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일월 이십오일 출시한 공성전 게임 워랜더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광고 영상이에요. 예, 여러분 덕에 게임을 소개해달라는 광고를 받고 만드는 리뷰 영상인데요. 과연 어떤 점이 재밌고 예, 어떤 사람이 플레이해야 재밌는지 하나씩 살펴봅시다. 워랜더는요, 말했다시피 적의 성을 함락하는 공성전 게임입니다. 그런데 중세 판타지 공성전을 모바 장르로 플레이하는 게임입니다. 모바 장르는 다들 아시죠? 롤 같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습니다. 전사, 마법사, 성직자들이 각자의 성을 지키고 상대방의 성을 함락하기 위해 싸우는데요. 굉장히 화려한 게임이에요. 만약 다른 어떤 게임에 공성전이라는 이제 컨텐츠가 있다면 꼭 그 알짜배기 공성전만을 떼와서 만든 게임 같아요. 거대한 맵에서 이십 명 대 이십 명 대규모의 플레이어들이 전투를 벌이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중세 판타지 공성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각 분대별로 역할을 지정하는데요. 공격팀, 방어팀, 뭐 특수전팀 등등 각 분대가 어떤 역할을 맡을지 시작 전에 고를 수가 있는데, 뭐 나는 뭐 이번 판에 공격을 해보겠다, 적의 성벽을 부수고 적을 물리치는 역할을 중점적으로 맡아보고 싶다, 그러면은 공격 분대를 선정할 때 손을 번쩍 들면 됩니다. 그래서 팀 내에서 많은 인원이 양손을 번쩍 들수록 각 역할에 맞게 분대가 정해져요. 분대별로 역할을 나누는 것부터 공성 낭만이 넘치죠. 그래서 전쟁을 시작하면은 일반적인 모바 장르 에이오에스 게임의 대표적인 롤처럼 라인이 세 개가 존재하는데요. 분대장이 지정한 목표를 향해서 돌격하면 됩니다만, 뭐 초보 단계에서는 뭐 그런 목표 지정이 없을 확률이 높고 그냥 개돌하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이제 미드에 많이 몰려서 중앙에서 막 싸우거든요. 그때 이제 뭐 사람이 없는 쪽으로 슥 돌아서 돌격을 해도 좋고, 아니면은 함께 패싸움해도 좋고, 이렇게 싸우다 보면요, 필드 싸움에서 힘의 균형이 깨지죠. 그래서 어느 한쪽의 성벽으로 자꾸만 적들이 몰려올 겁니다. 그래서 공성전 게임이니까 공성전 컨셉을 좀 보자면은 사다리를 성벽에 걸치고 올라가거나 뭐 공성병기를 사용해서 적의 성벽을 공략하는 것부터, 방어팀은요 발리스타를 이용해서 적을 사격하고 성문에 붙은 적을 공격하기 위해 끓는 기름을 부어버린다거나 등등 평범한 중세의 공성전부터 판타지답게 강력하고 전장의 판도를 뒤집어버리는 대재앙이라는 기술도 존재하는데, 하늘에서 메테오가 떨어지기도 하고요. 거대한 토네이도가 주변의 모든 것을 다 날려버리기도 합니다. 어, 이처럼 화려하고 중세 판타지 낭만이 있는 예, 공성전 게임이 바로 워랜더더라. 아, 그래서 저는 아, 내가 상상하던 이 중세 판타지 공성전 컨셉을 어, 실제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라는 점에서 워랜더만의 공성전 장점, 예, 낭만 장점이 있다. 여기에 낭만 한 스푼을 추가로 더 끼얹어 보자면은, 같은 팀원이 불화살을 쏘려고 대기를 한다면은 근처로 가서 함께 팀플레이를 이룰 수가 있는데요. 여러 명의 인원이 마음이 맞아서 함께 화살을 쏜다면 예, 적기지로 대규모의 불화살을 발사하는 장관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각종 버프를 걸어주는 함성을 함께 내지르기도 하고, 전쟁이 시작하기 전 함께 노래를 부르며 예, 팀원의 사기를 올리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떼싸움이다. 이십 명 대 이십 명 대규모 전투, 혹은 이십 대 이십 대 이십 대 이십 대 이십 명, 예, 최대 백 명이 함께, 예, 공성전 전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팀이 다섯 팀이 있는 거죠. 예, 대규모 중세 판타지 공성전, 예, 요 낭만은 확실하다. 그래서 본인이 아, 나 공성전 게임을 하고 싶다. 근데 복잡한 건 또 싫다. 캐주얼한 공성전을 플레이하고 싶은데 그저 공성전의 낭만이 있다면은 오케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워랜더 플레이하셔도 충분히 재밌게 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할 점은요, 캐주얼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왜 이 게임이 캐주얼한 게임이냐? 어, 이거는 이제 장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 조작이 쉽고 개인 플레이의 성향이 강한 게임입니다. 물론 팀플도 중요하고 각 분대의 컨셉에 맞게 움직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모바 장르에 비교하면은 이 팀플레이가 약해요. 네, 아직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게임이라 이런 팀플레이가 정형화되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어, 개인 플레이가 강합니다. 옆 라인에서 뭔 일이 벌어지는지도 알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롤 같은 경우는 맵만 슬쩍 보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다 알거든요. 예, 우리 팀 top이 위에서 개처발리고 있는 것도 다 보이고, 예, 그리고 전광판에도 띄워주죠. 예, 적 top이 미쳐 날뛰고 있다, 뭐 더블 킬했다, 뭐 이렇게 전광판으로 실시간으로, 예, 우리 팀의 치부가 공개가 되는데, 이 워랜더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롤이나 기존의 모바 장르보다는 우리 팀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개 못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잘 몰라요. 맵을 뭐 돌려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기존 모바 장르의 약점이자 이제 병적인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같은 팀원의 비난과 이 눈초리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어, 그래서 팀플레이가 정형화된 게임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지만 개개인의 순간 판단력과 선택은 굉장히 중요한 게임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법사 캐릭터의 경우 다양한 스킬과 무기 세팅을 갖춘 마법사를 게임 중간중간 바꿔서 전장에 나갈 수가 있는데요. 적의 나무 성벽을 불태워야 한다면은 fireball을 던지는, 예, 마법사로 전장에 나가면은 성문도 태울 수가 있고 적의 발리스타도 불태울 수가 있고, 이렇게 공성전에 큰 도움이 되는데, 다른 상황이다. 예, 적을 원거리에서 저격할 수단이 필요하다 하면은 얼음화살 저격을 할 수 있는 마법사를 골라도 좋겠죠. 반대로 우리 성벽이 함락될 위기에 빠졌다. 예, 그래서 근거리에서 빠르게 적을 처리해야 한다면은 라이트닝 마법사로 전장에 나가면은 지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 이처럼 내 캐릭터를 필요에 따라서 마구 바꿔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순간순간 개인의 판단력과 컨트롤은, 예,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못 바꿨으면은 조금 더 팀플레이에 얽매이는 게임이 되겠죠. 우리 팀 저격수가 못하는 게 굉장히 눈에 잘 띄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이 게임은 캐릭터를 계속 바꿀 수가 있다. 예, 가볍다. 조작이 간단하고 팀플레이에 얽매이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낮고 캐주얼한 공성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는 뭐 하드코어한 게임을 원하는 분들께는 반대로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또 모르겠습니다. 예, 상위 티어 게임에서는 굉장히 하드코어한 팀플레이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
여기까지 일월 이십오일 출시한 공성전 게임 워랜더였는데요. 종합해보자면은 중세 판타지, 예, 낭만이 있는 공성전이라 좋다. 예, 큰 성에서 대규모 인원이 싸우는 스케일이 큰 공성전이라는 점도 좋고, 게임 자체가 진입장벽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예, 조작도 쉽고 컨셉도 쉽고 내가 해야 되는 역할도 분명하고 쉽다. 아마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플레이하셔도 좋은 게임이 아닐까. 대규모 멀티, 낭만이 있는 공성전을 찾으셨다면은 워랜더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